한 국회의원이 동료 의원에게 아까 오후에 내가 국회에서 연설할 때 내 목소리가 의사당 안에 가득 울리는 걸 알 수 있었습니까? 라고 물었습니다. 동료 의원은 아, 그렇고 말고요 라고 대답하며 맞장구를 쳤습니다. 이어서 그는 그 목소리가 의사당 안에 가득 차도록 많은 의원들이 자리를 비운 것을 모르셨던가요? 라고 덧붙였습니다. 이 대화는 국회의원의 연설이 얼마나 공허하게 들릴 수 있는지를 유머러스하게 드러냅니다. 의원은 자신의 목소리가 의사당을 가득 메운 것에 자부심을 느끼지만 사실 그 이유는 많은 의원들이 자리를 비웠기 때문입니다. 이는 정치적인 현실에서 종종 발생하는 일로 중요한 의사결정의 순간에도 참석하지 않는 상황을 조명합니다. 이 에피소드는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접하는 상황을 반영합니다. 때로는 우리가 하는 말이나 행동이 실제로는 듣는 사람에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소통의 진정성과 그 안에 담긴 의미입니다. 그렇습니다. 결국 진정한 소통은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함께하는 자리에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을 상기시킵니다. 정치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상에서도 상대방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일만 가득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